이마는 갈매기상이 가미된 사각이마입니다. 부모복이 좋고 사회성은 좋은데 인간 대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이마입니다. 이마선에 솜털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직업과 다른 면은 다 좋습니다. 그리고 관상 보는 법에 대해서 한 가지 말하면 내가 이목구비 하나하나를 분석하며 글을 올리는데 여기서 초보자들이 실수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마를 볼 때는 이마만 보고 눈과 코를 볼 때는 눈과 코만 봅니다. 그렇게 관상 보면 관상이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마를 볼 때는 관상 전체를 참조하여 이마를 봐야 하고 미간을 볼 때는 관상 전체를 참조하여 미간을 봐야 하고 눈을 볼 때도 관상 전체를 참조하여 관상을 봐야 하고 코도 그렇고 입도 그렇고 귀도 그렇고 전체를 참조하며 이목구비를 분석해야 합니다. 관상은 항상 전체의 흐름을 파악하며 이목구비 하나하나를 분석해야 합니다. 그런데 초보자들은 이마를 볼 때는 이마만 보고 눈을 볼 때는 눈만 보고 코를 볼 때는 코만 봅니다. 그런 식으로 이목구비를 분리시켜 보면 관상은 틀리게 됩니다. 관상은 전체 관상을 보면서 이마와 눈과 눈썹과 코와 입과 귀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야 확률이 높은 관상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관상을 볼 때 인상이 아주 중요합니다. 인상이 50%를 차지합니다. 인상이란 그 사람에게서 풍겨져 나오는 느낌이나 감성 또는 기풍을 말합니다. 그래서 전체 관상과 인상을 대조하며 이마를 보고 눈을 보고 코를 보고 입을 보고 귀를 봐야 합니다. 그래야 정확한 관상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지 관상은 그냥 단순하게 관상을 보면 좋은 이마입니다. 그런데 관상 전체에서 나오는 이미지와 인상을 참조하면서 관상을 보게 되면 예지 이마는 솜털이 많아서 여자들에게 시기 질투심을 많이 받는 이마입니다. 유명 연예인이 되지 못했으면 친구나 주위 여자들로부터 시기 질투심을 많이 받습니다. 이마에 솜털이 많아서 그렇고 개성이 강하여 그렇고 얼굴 형상이 여우상이라서 그렇습니다. 사람이 동물 형상을 하면 제복이 좋습니다. 그런데 여우 형상을 하면 제복과 직업은 좋은데 동성들에게 시기 질투심을 많이 받습니다. 어찌 보면 예지는 연예인 된 것이 훨씬 잘 된 것입니다. 연예인이 되지 않았으면 주위 여자들부터 마음고생을 많이 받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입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은 길상과 여우상의 복합상입니다. 이 눈은 여자들부터 시기 질투심을 많이 받는 눈입니다. 이런 눈은 다른 여자들이 아예 범접을 못하게끔 엄청 출세 성공을 해버리면 다른 여자들은 아예 시기 질투심을 못하게 됩니다. 하늘과 땅만큼 차이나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대충 보면 눈이 길상과 여우상이라서 에너지와 기가 강한 눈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지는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이 여리고 차분한 성격입니다. 단, 고집과 자존심은 강합니다. 여태 예지가 출세 성공했기 때문에 다른 여자들은 예지를 범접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예지 입장에서는 아주 잘 된 것입니다. 그리고 눈꼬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결혼운은 안 좋습니다. 남자는 눈꼬리가 올라가도 전체적인 관상 구성이 좋으면 결혼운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눈꼬리가 올라가면 결혼운이 안 좋습니다. 예지는 결혼을 30대 중반 이후로 결혼해야 합니다. 그러면 결혼운이 무난합니다. 단, 남편 때문에 마음고생은 많이 합니다. 참고 인내하며 결혼생활을 해야 합니다. 배우자는 연상 남편이 좋습니다. 예지가 정신연령이 높아서 연하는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독신운도 강합니다. 여우상은 항상 인간관계를 조심해야 하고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을 함부로 믿으면 안 됩니다. 특히 20대 후반부터 30대까지 구설수 조심해야 합니다. 코는 제복이 좋은 여우상이고 인중은 깊은 화기인중입니다. 예체능 쪽으로 능력을 발휘하는 인중입니다. 감각이 좋고 재주가 좋고 이성운이 강하고 꼬이는 상입니다. 이성을 조심해야 합니다. 입술은 아래로 얇은 듯한 입술입니다. 결혼운이 좋은 입술은 아니고 의지력과 추진력은 강합니다. 입술이 오리 입술에 속하여 천성이 착하고 차분하고 지혜롭고 자존심이 강하고 고집도 강합니다. 입술 옆에 법령은 좋은 법령인데 입술 끝에 입꼬리 주름이 있습니다. 대충 보면 법령으로 보이는데 저렇게 입꼬리에 주름이 보조개처럼 강하면 입꼬리 주름으로 봅니다. 입꼬리 주름이 있으면 배우자 때문에 마음고생을 합니다. 최대한 늦게 결혼하거나 독신으로 살아가는 게 좋습니다. 턱은 부드러운 곡선턱이라서 말년운이 평탄하고 직업운이 좋은 턱입니다. 예지의 볼과 광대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집에서는 낙천적이고 꼼짝하기를 싫어하고 밖에서는 성실하고 부지런합니다. 차분하고 낙천적이고 여유로우면서 냉철하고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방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귀는 부처귀입니다. 귓볼이 얼굴에 비하여 엄청 두툼합니다. 이것은 인복이 좋고 인정이 많다는 뜻입니다. 목이 길어서 인생이 평탄하고 수려한 상이라서 운명이 부드럽게 흘러가는 상입니다. 전체적인 관상은 강하고 대차고 개성있지만 실제는 여성스럽고 차분하고 조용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낙천적인 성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